예, 앞전 시간까지 황삭 작업을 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정삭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삭 작업을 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예, 우리 작업 트리, 트리에 있는 예, 트리에 있는 예, 프로세스 리스트입니까? 예, 프로세스 리스트 밑에 있는 러프 일 번, 자, 러프 일 번이라는 부분을 먼저 클릭합니다. 러프 일 번이라는 항목을 클릭을 해놓고 다음 작업, 정삭 작업을 하기 위해서 정삭 작업인 어떤 부분, 예, sweeping 부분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황삭을 먼저 클릭하는 이유는 지금 이제부터 작업하는 공정은 황삭 밑에다가 이제 다음 공정이 추가되어라라는 뜻에서 예, 그죠? 위쪽에 있는 앞전에 작업했던 최종 작업을 먼저 클릭해 놓고 이 클릭된 작업 밑에 새로운 작업이 추가되게끔 먼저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두 번째 sweeping이라는 정삭 작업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하게 되면은 정삭 관련되는 그 대화 상자 창이 나타납니다. 이 창에서 우리는 먼저 확인해 볼 게 먼저 그죠? 예, 가공 여유. 이제 정삭을 할 때 가공 여유를 보는데 가공 여유는 어차피 정삭은 마무리 개념이기 때문에 얘를 더블 클릭해서 가공 여유를 제로를 입력합니다. 제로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 눌렀고요. 아래쪽에 있는 체크 부분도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해서 가공에 대한 여유를 제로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은 정삭하기 위한 가공 여유는 제로로 다 바뀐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다음은 이제 안전 높이. 우리 앞전에 했던 것처럼 가공을 할 때, 자, 안전 높이가 어떤 개념이냐면 한쪽 영역을 가공하고 다음 영역을 가공할 때, 자, 한쪽을 깎고 한쪽을 깎을 때 이미 공구는 그죠? 다시 볼까요? 자, 여기 중간 부분에 이렇게 우뚝 솟은 산이 있습니다. 이 산을 경계를 어, 기준으로 해서 사-, 어, 공구, 기계는, 기계는 왼쪽 부분을 가공을 하고 난 다음에 공구가 위로 이동해서 오른쪽으로 이동하거든요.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다시 오른쪽 부분을 깎을 건데, 이때 왼쪽을 가공하고 다음 가공을 하기 위해서 공구가 올라갑니다. 올라갈 때 얘가 조금만 올라가서 옆으로 이동하면은 공작물과 충돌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가공하고 공구를 위쪽으로 안전하게 뺀 다음에 옆으로 이동할 겁니다. 이때 안전하게 빼는 그 위치가 바로 안전높이라는 부분인데, 우리는 안전높이가 어디다라고 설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안전높이라는 이 플랜 버튼을 클릭하시고 안전높이는 아까 설정하셨던 평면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클릭이 되면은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현이 되고요.
자, 다음은 파트. 자, 아래쪽에 보시면은 아래쪽에 있는 이 붉은색 부분은 이제 가공을 하기 위한 원본 형상이니까 원본 형상인 파트, 이제 원래 형상입니다. 그래서 이 메뉴를 선택하신 다음에 원래 원본 형상은 어떤 거냐라고 선택할 수 있는데, 원래 원본 형상은 여기 왼쪽 트리에 있는 Part Body, Part Body를 더블 클릭합니다. 이렇게 Part Body를 더블 클릭해서 원본 형상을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공 패턴을 보겠습니다. 가공 패턴은 첫 번째 나오는 탭을 선택을 해서 가공 패턴 방향을 잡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가공 방향을 설정하기 위해서 화살표, 자, 이 화살표입니다. 가공 방향을 설정하기 위해서 화살표 부분을 클릭합니다. 자, 화살표 부분을 클릭하면은 지금과 같은 앵글, 이제 각도를 줄 수가 있는데, 각도 부분에는 첫 번째 각도와 두 번째 각도에 각각 삼십 도를 이렇게 입력을 해볼까요? 자, 삼십 도로 입력을 하게 되면은 공구 방향이 처음에는 수평하게 공구가 이동할 건데 지금은 삼십 도만큼 각을 틀어 가지고 가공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물론 사용자는 리버스라는 버튼을 클릭해서 이렇게 그죠? 공구 방향을 위쪽으로 향할 건지 아래쪽으로 향할 건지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자, 다음, 예, 확인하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렀고요. 자, 이번에는 예, 툴. 자, 이번에는 예, 그 machining 쪽에 machining 쪽에 툴에 관련되는 스타일, 자, 패스에 관련되는 스타일을 지그재그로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즉 지그재그는 갈 때 가공하고, 이 그림 볼까요? 이 그림 자체가 갈 때 가공을 하고 다시 되돌아올 때도 가공하고, 갈 때 가공하고 올 때 가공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가공하는 방법이고, 그에 따른 tolerance 공차값을 좀 여기서는 좀 정밀하게 가공할 거니까 영 점 영일 값을 이렇게 공차값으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radial 탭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는 우리가 step over, 즉 공구 경로 부분이거든요. 공구에 대한 경로를, 공구 경로를 일정하게 이렇게 잡았고요. 그런 다음에 일정하게 값을 얼마 정도로 줄 거냐면은 maximum distance 값을 일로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즉 공구에 대한 경로니까 이 공구 경로가 작으면 작을수록 좀 더 촘촘하게 가공을 할 수 있고, 이 값이 커지게 되면은 공구는 듬성듬성하게 가공을 합니다. 물론 이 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좀 더 매끈하게, 진짜 매끈하고 깨끗하게 가공하겠지만 값이 너무 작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됩니다. 가공 시간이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우리가 그래픽적으로 확인을 해볼 거기 때문에 가공 경로 값을, 즉 경로라 하면은 이, 이 부분입니다. 공구가 지나가고 다음 지나갈 때까지 간격, 그죠? 공구가 지나갔다가 다시 올라가는데 이때 거리값이죠. 이 지나가는 이 간격 값을 우리는 step over라 그러는데 이 step over 값을 간격을 현재 일로 잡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축 부분을 선택해서 축 부분을 선택해 가지고 예, 요거는 실질적인 절입량입니다. 한 번 깎을 때 얼마만큼 들어가는 절삭 깊이를 부-, 조-, 주는 부분인데 어차피 얘는 정삭 개념이기 때문에 예, 그 절입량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건너뛰고요. 자, 다음은 이제 공구, 사용하기 위한 공구를 설정합니다. 자, 이제 공구, 어떤 공구 쓸 건지를 공구 설정 부분을 클릭하는데, 자, 공구 설정에서는 사용자가 그죠. 첫 번째, 여기서는 요거, 예, 이 버튼을 클릭하고 다시 얘를 클릭을 해주면은 예, 이와 관련되는 부분이 이제 ball end mill로, ball end mill로 세팅하기 위해서 얘를 한번 클릭하고 얘를 다시 한번 더 클릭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아래쪽에 보게 되면은 ball end mill에, 자, ball end mill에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체크를 하기, 예, 먼저 순서대로 볼까요? 순서는 정삭을 하는 공구는 이 번 공구입니다. 정삭 공구는 이 번 공구고요. 그리고 ball end mill에 체크를 해서 지금은 바닥이 평평한 공구인데 ball end mill에 체크를 하게 되면은 바닥이 둥근 공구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코너 반경, 자, 여기 코너 반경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코너에 대한 반경을 더블 클릭해서 사로 바꿔주고요. 아, 저 이로 바꿔줄까요? 반경이 이가 됩니다. 확인. 그러면은 전체 직경, 자, 얘를 더블 클릭해서 전체 직경은 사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공구에 대한 모양은 바닥에 둥근 ball end mill입니다. 그럼 그 공구에 대한 직경은 사 파이가 되는데 바닥에는 이짜리 예, 라운드가 져 있다라는 그런 공구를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선택을 다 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정삭을 하기 위한 공구 회전수와 이송량을 설정하려고 하기 위해서 네 번째 탭을 클릭합니다. 자, 네 번째 탭에서는 우리 황삭 했을 때랑 같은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피드 레터 부분, 즉 공구가 움직이는 속도 피드 레터 부분에 오토매틱 체크를 끄고요. 이때 속도 값을 여기다가 입력을 합니다. 두 번째 알피엠. 자, 알피엠 부분에도 오토매틱 부분에 체크를 꺼버리고 알피엠은 천팔백을 입력할까요? 공구 회전수죠. 알피엠은 공구 회전수고 피드 레터 값은 공구의 이동 속도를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계산 버튼이죠. 이제 우리는 그 정삭 작업을 다 했으니까 이제는 요거에 대한 계산을 좀 해보겠다. 이제 툴 패스죠. 공구 경로에 대해서 계산을 한다라고 체크를 하게 되면은 컴퓨터는 정삭을 하기 위한 공구 경로가 현재 화면상, 화면에서 나온 것처럼 계산을 할 수가 있고, 이때 자, 우리는 이제 시뮬레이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뮬레이션 버튼을 카메라 버튼, 예, 위쪽에 있는 비디오와 관련되는 카메라 버튼을 이용해서 분석 작업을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 버튼입니까? 예, 화면 좀 옮겨 놓고 이제 플레이 버튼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황삭 작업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우리 처음에 황삭을 했, 한, 했기 때문에 황삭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정삭 작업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황삭 가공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황삭 작업이 이루어지고요. 자, 황삭 작업이 끝난 다음에 이제 정삭 작업이 들어가거든요. 자, 화면이 지금처럼 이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반대쪽을 보게 되면은 우리 처음에 삼십 도라는 각을 줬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삼십 도 각도로, 평행한 각도로 그 가공되는 게 아니고 삼십 도만큼 가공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속도 좀 빠르게 할까요? 이렇게 해서 속도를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정삭 작업을 하는데 아마 이런 부분들은 좀 울퉁불퉁하게 표현이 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살이 좀 이렇게 그죠? 가공 부분이 매끄럽지 않다라는 느낌을 볼 수 있는데, 우리 아까 가공에 대한 경로를, 공구 간격, 간격에 대한 경로를 일로 잡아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가-, 그 각도가, 가공하는 각도가 삼십 도이기 때문에 이런 원통 부분에 대해서는 울퉁불퉁하게 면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삭 작업을 한 번만에 가공한다라는 부분은 절대 없으니까 가공을 하고 사용자는 이렇게 가공이 되지 않는 부분들을 따로 체크해서 정삭을 한 번 더 또는 두 번, 세 번 매끈한 면이 나올 때까지 여러 번 작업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삼십 도로 가공해서 이런 모양 나왔으니까 다음에는 각도를 마이너스 삼십 도로 잡아서 이제 반대 방향으로 가공한다든지 또는 특정 부분만 체크해 가지고 가공이 안 된 부분만 따로 가공을 한다라든지 이제 그러한 스킬이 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과 같이 가-, 정삭을 하기 위한 예, 시뮬레이션 부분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정삭 작업을 다 하셨다 그러면 정삭 작업을 다 하셨다 그러면 확인 버튼 눌러서, 그리고 확인 버튼 눌러서, 자, 우리가 보고 있는 것처럼 이, 이제 이 부분 볼까요? 자, 이 부분 보시면은 그죠? 이렇게 나와 있죠. 예, 처음에 사용자는 러프라는 황삭 가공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sweeping이라는 정삭 가공을 했다라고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이런 부분들 더블 클릭해 보시면은 어떤 공구를 썼는지, 자, 공구 이름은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자, 공구 이름을 좀 바꿔볼까요? 일단 취소하고요. 자, 황삭했을 때 공구 이름을, 자, 그래서 황삭할 때 공구 이름을 더블 클릭해서 이때 공구는 직경이 십 파이니까는 십 파이 그대로 쓰고, 예, 십 파이짜리로 이렇게 공구 이름을 줬고요. 확인. 자, 그러면 정삭.
정삭을 했을 때 공구에 대한 이름을 더블 클릭하면은 정삭은 바닥이 둥근 ball end mill 썼으니까 여기서는 end mill이 아닌 그냥 볼, 자, 볼, 볼로 적을까요? Ball mill 할까요? 이름을. 자, 그래서 공구에 대한 이름도 여러분들이 좀 알아보기 쉽게 자, 이렇게 하고 그때 직경값도 이름을 지금은 이름을 구분하기 쉽게 이름을 바꾸는 겁니다. 해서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변경된 값이 이렇게 입력이 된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삭 작업까지 작업을 끝냈다 그러면 이제 마무리 작업할까요? 잔삭 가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잔삭 가공은 이제 펜슬 가공이라고 하는데 정삭을 하고 남아있는 부분을 체크해서 작업하는 가공이, 가공 방법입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정삭 작업을 했을 경우는 우리는 어떻게, 자, 작업에 대한 트리를, 트리로 봤을 때, 자, 황삭을 하고 난 다음에 정삭을 했거든요. 그럼 이번에는, 예. 자, 이번에는 정삭을 하고 난 다음에 잔삭할 거니까 최종 작업을 먼저 선택합니다. 그래야지 이 작업 밑에 새로운 작업이 추가될 거니까는 최종 작업, 최종으로 작업했던 그 부분을 클릭하신 다음에 다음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정삭 작업을 먼저 클릭하신 다음에 펜슬 가공 기능을 실행합니다. 자, 잔삭입니다. 잔삭하기 위한 펜슬 가공을 실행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펜슬과 관련되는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 이 부분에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먼저 가공 여유죠. 이제 뭐 정, 황삭을 하고 정삭을 할 때, 그리고 정삭을 하고 잔삭을 할 때, 잔삭하고 다음 작업을 위해서 이제 얼마만큼의 여유를 남길 거냐라는 부분인데 어차피 마무리 작업이기 때문에 가공 여유는 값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제로 값을 그대로 두고요. 자, 제로 제로 값을 그대로 두겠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 작업인 이번에는 앞전에 했던 것처럼 안전 높이, 즉 공구가 그 가공을 하고 다음 가공을 하기 위해서 이제 위로 올라가는, 예, Z 값으로 올라가는 안전 높이 값을 설정할 건데, 예, 여기 있는 안전 높이라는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에 안전 높이는 처음에 만들었던 가공 평면을 선택해, 그 플레인이죠. 작업 평면을 플레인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이번엔 파트. 자, 가공을 하기 위한 파트를 선택할 겁니다. 파트 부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어떤 형상을 기준으로 가공을 할 건지를 물어보니까 여기서는 우리는 part body였죠. 여기 아래쪽에 있는 part body입니다. Part body를 더블 클릭해서 원본 형상인 part body, 즉 모델링 형상, 여러분들이 작업했던 모델링 형상을 체크를 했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들은 따로 체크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바로 공구 설정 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뭐 가공 패턴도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가공 패턴, 가공 패턴 같은 경우는 어차피 펜슬이기 때문에 모서리를 따라서 가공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가공 패턴은 예, 크게 상관이 없으니까 바로 공구 설정 값으로 들어간 다음에 공구 설정 값에서는 여기서도 마찬가지 예, 이 버튼을 클릭하고 다시 이 버튼을 클릭해 가지고 예, end mill 공구로 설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클릭 클릭했고요. 자, 지금은 공구 번호는 자, 공구 번호는 제가 삼 번을 주겠습니다. 공구 번호는 삼 번을 주고요. 바닥이 둥근 ball end mill 쓸 거니까는 여기다가 볼 쪽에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볼 쪽에 체크했고요. 그러면서 코너 반경, 자, 코너 반경 쪽을 더블 클릭해서 코너 반경은 일을 주겠습니다. 확인. 자, 방, 코너 반경이 일이니까 전체 직경을 더블 클릭해서 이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했고요. 자, 그러면은 그에 따른 이름, 자, 이제 공구에 대한 이름이죠. 이름을 어떻게 줄 거냐면은 공구 이름은 티 삼짜리입니다. 자, 티 삼이라는 공구 이름을 줄 거고요. 아, 지금은 체크가 안 되나요? 네. 다시 세팅할까요? 예, 여기서 얘를 누르고 이거 누른 다음에 예, 자, ball end mill에 체크하고 예, 코너 반경 일 확인, 그리고 전체 직경 이를 입력하고 확인했습니다. 예, 요 위쪽에 나오는 이름은 나중에 이따가 좀 바꾸도록 할게요. 해서 이렇게 세팅이 됐다 그러면, 자, 지금처럼 세팅이 됐다 그러면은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이제 다음 작업이죠, 그죠? 다음을 넘어가서 우리가 사용할 부분은 이제 회전수, 회전수와 이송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전수와 이송은 앞에서 작업했던 거랑 동일하니까 feed letter 공구에 대한 속도를 오토매틱 부분에 체크를 끄고 이때 속도를 여기다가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이, 그죠? 예, spindle speed, 알피엠 부분, 즉 공구 회전수인데 회전수 부분도 체크, 오토매틱 부분에 체크를 끄고 회전수를 한 삼천칠백 알피엠으로 세팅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 값들에 대한 계산 기능, 이제 공구 경로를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그래서 이 공구 경로에 대한 버튼을 클릭을 해서 이 경로를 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잔삭을 하기 위한 예, 이 공구 경로가 지금처럼 생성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어딘가 지금 잘못 입력을 한 것 같거든요. 예. 아마 공구 번호 때문인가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구 번호를 다시 사 번으로 바꾼 다음에 사 번으로 바꾼 다음에 예, 다시 패스로 가서 계산 작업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는 일단 제가 캔슬하고 다시 한 번 더 그 잔삭에 대한 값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작업을 취소할게요. 작업을 전체적으로 취소를 한 다음에 예, 다시 공구, 공구, 예, 자동 예, 만들어졌던 공구는 오른쪽 버튼에서 삭제를 해버리고요. 자, 삭제가 안 되나 삭제를 해버리고요. 다시 잔삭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마지막에 작업했던 공정을 선택을 하고 잔삭 가공한다라고 체크를 했고요. 예, 그러면서 사용자는 예, 요거 그 여유, 가공 여유를 제로 줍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나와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잔삭에 대한 가공 여유 제로로 입력했고 확인 버튼 눌렀고요. 안전 높이, 안전 높이는 이 평면입니다. 그리고 원본 소재, 원본 소재는 아까 우리가 작업했던 part body, 즉 모델링 형상을 더블 클릭해서 지정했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따로 손대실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공구, 자 이제 공구 설정할 건데 아까 여기서 이제 아마 체크가 됐거든요. 그래서 공구는 얘를 선택을 하고 다시 이 부분을 선택을 해서 자, 공구는 현재 공구 넘버는 오 번 돼 있습니다. Ball end mill에 체크를 한 다음에 코너 반경은 일 확인, 그리고 코너에 대한 직경을 이를 입력하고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코너에 대한 반경값들도 같이 입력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입력을 예, 한 상태에서 아, 지금 그것 때문이겠네요. 예, 지금 아마 그 공구에 대한 일단 그 여기서 쭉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진행을 하고 제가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구가 바뀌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예, 그 알피엠, feed하고 알피엠 쪽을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feed하고 알피엠 부분을 체크해서 오토매틱 부분에 체크를 끄고 속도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예, 알피엠 부분에도 오토매틱 체크 끄고 삼천칠백 알피엠으로 입력을 하고 난 다음에 공구 경로를 산출하게 되면은 아마 이때 아마 잔삭은 잔삭 가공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자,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는 한번 작업이 끝나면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잔삭할 여유, 그 잔삭할 수 있는 그 정삭을 정삭 작업으로 작업을 다 했기 때문에 잔삭할 부분이 없다라고 나옵니다. 왜 없냐면, 자, 이제 모델링에 대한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확인 버튼 누르고 일단 여기서는 그냥 취소 버튼 누르, 그냥 취소 버튼 누를게요. 자, 어차피 잔삭은 되지 않습니다. 자, 왜 잔삭이 안 되냐면은 우리가 모델링 할 때, 모델링 할 때 이 코너 안쪽에 있는 이 반지름 값을 얼마 줬냐면은 알 삼을 줬거든요. 자, 알 삼을 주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공구 직경은 육 파이입니다.
알 삼으로 가공을 하려면 반지름 삼, 이 부분에 반지름 삼을 줬기 때문에 반지름 삼을 가공하려면은 최소 공구 직경은 육짜리가 돼야 되고 최대죠, 최대. 최대 육짜리가 돼야지 이 부분이 가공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금 전에 정삭, 정삭했을 때는 어떤 공구 썼냐면 공구 직경을 사 파이로 썼거든요. 사 파이로 썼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이런 모서리, 모서리들이 정삭에서 이미 가공이 다 끝내버렸습니다. 정삭에서 가공이 끝났기 때문에 장, 저, 잔삭할 여유가 없다라고 해서 지금은 잔삭에 대한 가공 경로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거는 모델링에 대한 크기 때문에 나오는 경우, 어, 나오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예, 다시 말씀드리면은 모델링 형상에 대한 라운드 값이 너무 컸기 때문에 정삭에서 모든 부분들이 다 가공이 되어서 잔삭할 부분이 없다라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잔삭이 안 되는 이유를 잠깐 말씀드렸고요. 자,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이 공구는 그냥 필요 없으니까 마찬가지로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삭제를 했고요. 자, 그래서 황삭이랑 정삭까지만, 황삭하고 정삭까지만 작업을 끝냈다 그러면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엔씨 코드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엔씨 코드로 뽑으시려면은 어떤 쪽을 선택을 하시냐면은 자, 이 부분입니까? 요거. 자, 여기 나와 있는 버튼에서 화살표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입니다. 예, Generate 엔씨 code 부분의 밑에 있는 화살표를 선택하셔가지고 두 번째 나오는 탭, 자, 이 탭입니다. Generate 엔씨 code라는 부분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선택을 해서 이제 예, 아, 요, 요, 이 작업을 하기 전에 이 작업하기 전에 우리는 어떤 작업에 대해서 엔씨 코드를 뽑을 건지를 먼저 선택해 줘야 되는데 요거였죠. 황삭 작업과 정삭 작업이 같이 포함되어 있는 전체 manufacturing 프로그램, 얘를 선택해야지 이 아래쪽에 있는 이런 작업들에 대한 엔씨 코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manufacturing 프로그램을 먼저 클릭해 놓고 클릭해 놓고 이제 엔씨 데이터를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첫 번째 먼저 in out이라는 탭에 가셔가지고 in out 탭에 가셔가지고 어떤 부분 엔씨 코드 타입을 우리는 엔씨 코드로 체크를 해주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by machining 쪽에 클릭을 하도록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계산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계산이 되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엔씨 코드에 대한 프로그램 번호입니다. 프로그램 번호를 예를 들면은 저는 대문자 O에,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예, 그 프로그램 이름을 입력을 한 다음에 예, 프로그램 번호를 입력을 하고 예, 계속 버튼, 다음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지금 첫 번째는 황삭에 대한 전개번호, 이제 프로그램 번호였고요. 지금은 정삭에 대한 프로그램 번호를 똑같이 이렇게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적용 버튼을 클릭을 했고요. 그러면은 지금처럼 창이 뜨는데 지금 그죠? 지금은 제가 같은 프로그램 번호를 두 번 넣습니다. 두 번 넣은 이유는 황삭 작업, 정삭 작업, 작업이 작업 공정이 두 개이기 때문에 프로그램 번호도 두 개를 입력한 거고요. 여기서는 이제 확인 버튼, 자, 확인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을 누르시면은, 자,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생성된 엔씨 코드 값을 확인해 볼 수 있거든요. 어디서 확인하냐면은 우리 처음에 만들었던 이 엔씨 코드가 저장되는 위치, 자, 저장되는 위치 쪽으로 한번 확인을 해서 들어가 볼까요? 자, 저 같은 경우는 바탕화면에다가 폴더를 만들어서 그 폴더 밑에 우리는, 예, 저는 예, 바탕화면 폴더 밑에 예, 엔씨 코드가 저장된다라고 세이브를 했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해보면은 여기 뒤에 점 엔씨, 점 엔씨가 붙었고 점 엔씨가 붙은 확장자가 현재 두 개가 있습니다. 요게 바로 이제 엔씨 데이터가 그 엔씨 데이터로 산출된 값이거든요. 자, 이 엔씨라는 데이터를 우리는 그 메모장, 자, 메모장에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가지고요. 자, 여기서는 연결 프로그램입니까? 자, 보내기 말고, 자, 보내기 말고 연결 프로그램을 선택을 해서 어디다가 이제 어느 프로그램에서 연결할 건지를 아마 선택을 할 수가 있을 건데, 여기서는 예, 그냥 확인 누를까요? 아, 확인도 안 되나요? 네, 지금 그러면은 예, 이 부분을 이제 메모장에서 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앱에서, 자, 앱에서 메모장을 실행하신 다음에, 자, 방금 만든 코드 값을 이쪽으로 보내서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확인을 해보면 지금 나오는 이 코드 값이 바로 이제 황삭과 관련되는 코드 값입니다. 황삭과 관련되는 엔씨 코드 값이 지금처럼 예, 산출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황삭의 코드 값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정삭, 정삭에 대한 코드도 마우스 왼쪽 버튼 드래그해서 여기다가 딱 놓게 되면은 지금은 정삭과 관련되는 코드 값이 이렇게 나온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코드 값은 현재 그죠? 이 코드 값은 사용자가 어느 기기에서 가공할 건지에 대해서 먼저 포스트 프로세스 과정도 한번 거쳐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 기계에 맞게끔 사용자가 코드를 수정해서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엔씨 데이터를 뽑아내는 과정까지 한번 체크를 해봤고, 다음 시간에 좀 더 상세하게 펜슬 가공까지 연결하고, 그리고 이 코드들에 대한 의미도 다음 시간에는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